자, 그러면 성공하면 뿌려라. 뭘 뿌려라? 우리는 채굴 쿠폰을, 그리고 뭐를? 엘센트 플러스를 여러분들 200만 원이 아깝다 생각하지 말고 무조건 뿌리세요. 제가 아까 이야기했잖아요. 뿌리고 오면 스폰서한테 제가 닥달을 해서 뿌린 두 배로 내가 드리라고 내가 한번 살짝 이야기를 해볼 테니까요. 내가 1배는 주라고 하겠는데 2배까지 주라고 하기에는 조금 이 강압적인 게 들어가야 되니까 거기는 내가 자신하지 모르겠지만 제 걸 드리더라도 뿌리고 오시는 분들은 제가 보상을 해드리겠습니다. 발바닥이 피가 나도록 뿌리면 됩니다. 그리고 뭘 뿌리라? 내 제품을 뿌려라. 예. 자, 그리하면 어떻게 될 것이다? 거두리라. 내가 세노리디를 가져가고 그래서 팔려고 하지 마라. 결론 어떻게 하라? 뿌리고 기다려라. 뿌리고 기다려라. 자, 그러면 마지막에 우리는 덤은 정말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게 이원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이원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돈 만들어주는 기계 하나쯤 들고 있고, 그리고 2년을 기다리면 부자가 된다, 안 된다? 부자가 된다. 제 말을 믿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여러분들이 마지막으로 우리는 두 가지의 머니가 있습니다. 사이버 머니가. 아까 현금은 이제 필요 없습니다. 우리는 L포인트와 뭐가 있다? L센트 플러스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정말 균형을 맞추려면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성장을 시켜야 돼요. L센트만 가지고 있다고 절대 부자 되지 않아요. 왜 부자가 되지 않냐? L센트만 가지고 있으면 우리가 비트코인이 그렇잖아요. 우리가 비트코인이 2800만 원 올라갈 때 절대 100원, 200원에 가지고 있는 사람이 끝까지 가져가 있을 수가 없어요. 시간을 버티지 못하면 여러분들도 나중에 우리가 어느 순간 L센트 발행을 중단하면 내 가지고 있는 걸 팔아야 돼요? 안 팔아야 돼요? 팔아야 돼요. 이제 이런 일이 오다 보면 여러분이 나중에 말려 들어가요. 말려 들어가. 그래서 개미들은 절대 부자가 될 수가 없어요. 개미들은 절대 부자가 될 수 없기 때문에 여러분이 개미를 뛰어넘으려면 금융을 이해하고 그래서 공부를 해야 돼요. 여기 정말 공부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명심하되 L센트와 L포인트를 같이 상승을 시키는 방법을 스폰서한테 배우셔야 돼요. 자, 그러면 우리가 아까 이야기했잖아요. 정말 나는 뭘 가지고 있어야 된다? 돈 벌어주는 기계 하나쯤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여러분이 이 모바일 다이소, 유무형의 모든 것을 이 우리 덤777에 집어넣었으니까 여러분들은 앞으로 돈을 벌려면 어떤 사업을 해야 된다? 분양사업. 분양사업. 여러분이 이거를 분양해주는 방법을 스폰서한테 배우시면 돼요. 분양사업. 자, 이 분양을 돈 만들어주는 기계를 분양해주면 좋아요, 안 좋아요? 좋죠. 어떤 게 들어있는 걸 분양해주느냐. 자, 첫 번째, 유무형의 모든 것이 다 들어있습니다. 이 안에는. 그리고 무점포, 무전산입니다. 우리가 전산 시스템이 없어도 됩니다. 가게가 없어도 됩니다.
그 다음에 내가 주인이 될 수 있습니다. 세너지를 내가 화폐를 발행하고 내가 엘센터 플러스를 발행해서 우리가 세너지를 내가 가져갈 수 있는 기계를 분양합니다. 또 그리고 뭐예요? 회원가입이 초간단합니다. 우리는 절대 개인정보를 취득하지 않고 우리는 소개자 아이디만 있으면 누구든 가상도시 퍼니랜드로 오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름답게도 성공호사 동그라미가 자동으로 그려지고 영원히 깨지지 않는다면, 자, 이런 기계를 분양합니다. 그리고 선물, 우리가 L센터, L포인트, 채굴 쿠폰, 제품을 우리가 선물을 해드리는 기계를 분양합니다. 그리고 상두레, 우리는 쇼핑만 해도 우리가 500원 품앗이에 혜택을 받을 수 있고, 결혼도 우리가 최근에 이제 우리가 런칭을 하고 또는 여행도 런칭하는 이러한 기계를 분양합니다. 그리고 금융과 유통과 네트, 일체형으로 되어 있고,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그렇게 꿈꾸던 피넷 수수료 네트입니다. 우리는 기득권이 가져갔던 카드 수수료, 은행 송금 수수료, 또는 지금 거래소가 가져가는 거래 수수료, 게임하면 올라오는 수수료, 쇼핑하면 올라오는 수수료, 모든 이런 수수료를 우리가 내가 가져간다예요. 여러분이 주인이 되는 세상이 왔습니다. 자, 이렇게 가져가셔서 정말 2019년에는 오늘 정말 19를 공개했습니다. 1등이 되어 모든 것을 구하는 걸 제가 공개를 했고, 그래서 2002원을 여러분들이 정말 소중하게 생각하고 일을 하든 일을 하지 않든 2원씩 올라오는 이러한 돈을 찍어내주는 기계를 하나 가지면서 공짜를 무한정으로 여러분들이 주인하고로 부자가 되기 위해서 뿌려라. 뿌리면 여러분이 올해는 1등이 돼서 모든 것을 구해서 10으로 돌아가는 여러분이 되실 것을 저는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하고 끝을 마치겠습니다. 부자가 이렇게 하면 부자가 되실 것 같나요? 대답 안 하신 사람들은 부자가 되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제가 오늘 마지막으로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자, 제가 항상 한 이야기지만 이제 연세도 있으십니다. 주위를 잘 돌아보세요. 여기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밖에 지금 머릿속에 떠올려 보세요. 친구들이 생각납니다. 주위에 친척이 생각납니다. 지금 생각해 보세요. 그 친척들이 과연 2년 안에 떼부자가 될 수 있겠다고 생각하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내 주변의 친척들이. 우리 이장님은 드셨는데 누가 있습니까? 있습니까? 밖에? 밖에 그런 사람 있습니까? 그분 저한테 모시고 오세요. 예, 꼭 모시고 오시고. 자, 근데 여기 이제 다른 사람들은 들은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들은 여러분들을 과연 뭐라고 생각할까요?
여러분들이 2년 뒤에 떼부자가 될 거라고 생각하겠어요? 지금 미쳐가지고 지금 새벽 6시에 출근하는 미친놈으로 보고 있겠죠. 이게 답이에요. 이게 답이에요. 여러분들이 변하지 않으면 절대 부자가 되지 않습니다. 남들이 봐서 미쳤다고 할 때 여러분들이 완벽하게 변한 거예요. 이 자리에 오셔가지고 미친 모습을 2년 동안에 보여준다면 저는 아까 자신합니다. 정말 여러분들이 미쳐서 공부해서 여러분들이 정말 2019년에는 저도 부모님 곁으로 돌아가고 싶습니다. 성공해서 집으로 돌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